엄마가 몸이 많이 아프세요. 내가 봤을 때.
네.
왜냐면 4, 5년 전에, 4, 5년 전부터 아빠 집에 이 집안 가중 자체에 그 안 좋은 기운들이 다 시커먼 기운들이 자꾸만 들여져 왔단 말이야.
네.
그 기운들 때문에 아빠가 하는 일도 잘 안 됐을 거고, 그지? 응, 엄마도 몸이 조금 안 좋아졌을 거고, 그 당시에 누가 돌아가신 분이 누구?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부터 아버지가 앞을 서서 가신 거야.
예.
엄마를 위해서.
예.
아버지가 앞을 서서 가시면서 엄마를 조금 지켜줘야 되는데,
근데 아버지가 돌아갔을 때 엄마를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아니, 엄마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게 아니, 엄마를 대신해서 갔다는 게 아니라
예. 예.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실 분은 아니었어요. 응?
예.
몸이 아프든 뭘 하든 그걸 다 떠나서 아버지가 그 갑작스럽게 돌아가실 그거는 아니었는데, 뭔가 누구를 대신해서 탁 가로맞아서 간 것 같아.
네. 네.
갑작스럽게. 그지 않아?
맞아요.
뭔가 대신해서 탁 두드려 맞은 것 같거든?
심장 쪽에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심장이든 뭐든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잖아.
예. 네.
그잖아. 뭐 몸이 아파갖고 누워 계시다 가신 게 아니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버지가 가시면서 내가 원지고 한진 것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하지 못한 말들이 너무 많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 아버지가.
네.
그러니까 아빠한테 결혼도 시키고 가고 싶고, 내 자식이 그래도 조금 어릴 때부터 아프게 태어나다 보니까 뭔가 조금 단도리를 쳐주고 갖고 싶었던 아버지신데 엄마랑 대주님 남가놓고 가기에 조금 발이 안 떨어지는 것 같거든. 응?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아빠 성향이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여자의 성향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그지? 집에서 혼자 인형 모집을 하고 십자수를 하고 틀에 박힌 생활을 하잖아. 남자의 성향보다는 여자의 성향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또라이라 하거든.
네.
그잖아, 일반적으로.
네.
그렇다고 나는 아빠한테 또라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성향이 조금 틀릴 뿐이야. 어?
예.
그러니까 그 성향을 살려서 내가 하는 일에 조금 뭔가 하고자 하는 일에 그런 식으로 특이하게 조금 펼쳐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제가 꿈이 있긴 하죠.
아, 뭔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 시나리오를 쓰는 게 제 꿈.
해봐요. 글 쓰는 거?
네.
혼자서 해보세요. 해보고 도전은 해보고 도전을 해보라는 거야.
네.
그렇잖아. 꿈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꿈을 목표로 가지고 한번 해보고 나서 얘기를 해.
그쵸.
안 해보고 그냥 꿈이에요 라고 하지 말고 글 써보고 어디든 내보고 내가 채택이 되든 뭐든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예. 예.
어?
근데 자꾸 주변에서 그런 안 좋은 얘기를 해버리니까 주변에서
그런 누가 주변에서 뭐라고 하는데
너 같은 놈이 무슨 글을 쓰냐고.
해봐. 해보면 되잖아. 해보면 되잖아. 안 해보고 지금 그냥 사람들 말에 휘둘릴 일은 아니잖아.
네. 그쵸.
대주님 인생은 대주님이 사는 거야. 안 그래?
맞아요.
근데 뭘 해보지도 않고 용기 가지고 해보세요. 안 해봤잖아.
시도는 해봤었죠.
안 되니까 포기하고 꿈으로만 가지고 살고.
예. 예. 근데 요즘 들어 영화를 자주 보니까 다시 한번 해보고 싶,
해보세요. 해보는데 근데 아빠는 생각을 하면 뭐 나쁘게 이 뭐라 그러지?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냥 그런 시나리오가 아니라 조금 특이한 케이스로 자꾸 가거든.
예.
좀 4차원이야. 4차원을 조금 지나쳐서 한 8차원 정도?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걸로 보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런 쪽으로 또 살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해보고 얘기를 해라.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집안에 드리워져 있는 그 기운 자체는 걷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제가,
뭐가 됐든 걷어야 되는 거는 맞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엄마가 혹시 몇 년 안에 혹시 잘못될 일은,
우리는 생가사를 논할 수는 없어요. 그건 천기누설이에요.
아, 그쵸, 그쵸. 예.
알아도 둘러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생가사에 대해서는 묻지 마세요.
예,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저도. 예. 아,
그동안에 엄마가 나이가 많으신데 살아생전에 내가 잘하면 되지 언제쯤 돌아가실지를 알고 잘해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지?
예. 그, 예.
그러니 절대적으로 그런 거는 궁금해하지 마. 엄마 뭐 해봐야 얼마나 사신다고.
아니, 누가 옆에서 그래 버리니까,
누가 하는 말 듣지 말라니까 아빠. 그러면 뭐 누가 그 니 보고 죽으라 하면 죽을 끼가.
어?
솔직히 저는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남 말을 자꾸 듣지 마시고 오래 사실 것 같지 않으면 더 잘해드려야지.
네.
안 그냐? 아빠? 응. 그 생각만 하고 사는 사람이네.
아니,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오래 살았으면 좋겠죠.
그럼 더 잘해드려야지. 좋은 것 자꾸 사다 먹이고 드시게끔 하고 해야지.
그렇죠.
응.
근데 지금
생각만 하고 사는 거지 지금.
뭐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결혼은 내가 아빠를 보니 내가 이 장가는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 것 같거든. 그지? 일은 내가 정리해줬어요.
네.
꿈을 목표로 가지세요. 근데 내가 여자 운은 없어요 아직.
음,
왔다가도 짐 싸들고 도망가게 생겼어. 전재산 다 날려야 되고. 응? 안 그냐? 그지?
네.
결혼 실패한 적 없어요.
한 번 있어요.
그죠? 내가 바뀌지 않으면 절대 여자도 들어왔다가도 짐 싸들고 나가요.
네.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뀌세요. 바뀌는 게 팩트예요. 지금의 자아랑 앞으로의 자아랑 틀려야 됩니다. 알겠지?
예. 그럼 성향을 어떻게 남자답게 <laughs> 바꿔야 되나요?
남자답게 바꿔야지.
자신이,
자신이 없어?
예.
왜?
혹시 뭐 누가 때리거나 맞거나 욕하거나 그런 건 전 그 꼴을 못 봐요. 그리고 내가 성격을 아니까 한 번 폭발하면은 내가 죽고 걔도 죽고 걔도 죽고. 그래서 어떻게 성격을,
그 여자한테?
아니 남자든 여자든 누가 내 승질이 폭발하는 순간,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와 아빠가 얘기하는 거와 조금 이 차원이 틀리거든.
예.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그지?
아,
응? 남자답게 좀 바꿔라는 거는 인형놀이 하지 말라는 거야.
아,
그리고 그래, 여자처럼 알뜰하게 뭐 이렇게 세심하게 꼼꼼하게 챙겨주고 뭐하고 하는 거는 상대방에게 좋아. 근데 혼자만의 세계에 놀잖아.
예.
그죠?
친구도 없으니까.
근데 주변에서 하는 말들은 신경 쓰고 혼자 자꾸만 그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나만의 방에 들어가는 거는 뭐 사람들 탓을 할 게 아니고 아빠 탓도 해야 돼.
그걸,
대주님 다 또 내가 자꾸만 들어가잖아. 숨어서 들어가잖아. 그지?
예.
그러다 보니까 다 자신감도 없고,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것만 하는 거야.
혼자 있고 싶고, 예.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상한 것만 하고 있는 거야. 인형을 모집하고 수집하고 조용히 십자수를 뜨면서 한 땀 한 땀 뜨면서 무슨 생각해?
그냥, 그게 마음 편해져요.
예, 예, 웃자고 하는 소리고.
아무 생각 없이. 예.
그러니까 조금 4차원 세계에서 빠져나와도 돼요. 그리고 남들 하는 말에 대해서 너무 신경 안 쓰고 사셔도 돼요. 내 인생이니까. 본인 인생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조금 성향 자체를 그렇게 혼자 빠져들지 말고 밖으로 이제 우물 안에 살았더라면 우물 밖으로 나와도 더 좋은 세상은 있으니까 더 좋은 사람들도 있고 친구들하고 사귈 때 좀 더 정신을 부여잡고 탁 내가 하고 싶은 말 뚜렷하게 탁 끊어서 말하라는 게 아니고 유하게 부드럽게 그렇게 가봐.
그래서 저는 주변 사람들 말을 좀 잘 듣는 편.
듣기만 하잖아. 이렇게.
아니, 저, 엄마 말을 안 들으면서 주변에서,
그러니까 그런 쓰잘데기 없는 말을 들으라는 게 아니라고. 알겠지? 알겠죠?
네,
짜달시리 걱정거리가 있어서 온 것도 아니고, 그지? 나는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그죠?
네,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꿈을 가질 게 아니라 목표로 돌려서 해보고 나서 이야기를 하라는 거. 시작도 전에 포기하지 말라는 거. 어? 그리고 내 부모님 생가사 논할 게 아니고 살아생전에 잘해라는 거. 알겠죠?
네.
아버지 부분 조금 걷어서
어떻게 방법을.
그거는 내가 방송 끄고 얘기를 해줄게.
예, 예,
그러니까 아버지 부분을 조금 정리해 주면서 엄마 건강 부분 조금 빌어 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 그 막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돌아가실 거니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도 아니고, 그러니 아빠 할 일이나 조금 더 그 우물 안에서 나와서 조금 내 인생을 조금 즐기고 살아라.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궁금한 거.
없어요?
왜? 말 다 했어?
예,
화이팅 하세요.
예,
인형 갖다 버려, 이제. 그 귀신 자꾸 불러들이지 말고. 알겠지?
예, 예.